주인공, 세계관, 컨셉충 등으로 카테고리별로 나눠 보여드릴 겁니다. 어차피 다 병신 같지만 병신이 맞긴 해요. 근데 우리가 또 정치적 올바름에 따라 PC 해야 되잖아요. 자, 모두가 평등하게 불알 밀어버리고 야쿠자가 아이돌이 되는 애니 백스트리트 걸즈입니다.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. 자, 평범하게 복수하려다가 실패해서 조직에 크나큰 손해를 안겨다준 3명의 야쿠자 겐타로, 카즈히코, 료가 있습니다. 앞으로의 미래가 고싹 처맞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것을 알 이 없는 가엾은 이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는 오야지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.
근데 진짜 새로운 삶을, 어우야. 기왕 뒤지게 생긴 거 죽었다 생각하고 진짜 뒤지기 싫으면 아이돌 활동으로 돈을 벌어야 합니다. 뭐 케이팝? 칼군무? 하, 야, 여기는 군무 틀리면 바로 칼빵인 거야. 아예 제이팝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이들은 태국 가서 밀어버리고 폭포수 앞에서 득음을 하고 방에 갇혀 나는 아이돌이다 세뇌를 받으며 매시간 매 무대에서 살아남기 위한 진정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찍어야 합니다. 이제 한 명 깨끗하면 두 명이니까 1, 5, 1인 거지. 이 애니 백스트리트 걸즈는 아이돌이 된 야쿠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떼버리고 내지 깨버리고 여자가 됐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미쳐 날뛰는 병맛이지만 성우분들의 미친 열연과
兄貴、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。この野郎、人の人生をめちゃくちゃにしやがって。
상황에 맞춰 급발진하는 연출들로 킬링 포인트가 몇 개인지 셀 수도 없는 병맛이 특징입니다. 영 좋지 않은 상 백스트리트 걸즈였습니다.